이제
크게는 많이 쓰시네요.
네, 아 이게 습관이 돼서 편집자가 잘 해주고 있는데 이미 제 이제 무의식으로 들어와서 크게는 크게는 주의하겠습니다.
네. 저는 좀 nerdy한 편이죠.
어, 네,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그런 분들은 이 프롬프트를 고르는 게 맞는 것 같고.
Ready? 미의 남녀가 좋아하는 미국 대학 삼십 개.
미의 남녀가 좋아하는 미국 대학 삼십 개.
Let's get it. Hi, 미국 애교남녀의 존입니다.
Hi! 미국 애교남녀의 비입니다.
How are you doing?
Good, how are you?
Okay, I'm well.
어? 머리띠 하신 거예요?
네, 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요. 아, 너무 예뻐서.
아, 감사합니다.
네네. 머리가 많이 기셨나 봐, 보네요.
머리가 많이 내려와서 이렇게 요즘에 머리띠 하니까 나름 편하고 좋습니다.
음. 아, 저도 머리띠.
빌려드릴까요?
네, 저도 다음 시간에는 한번 머리띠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어, 오늘도 저희 미국 애교남녀가 준비한 어, 많은 분들의 이제 성원에 입어서 이제 대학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오늘은 어떤 학교 한번 해볼까요?
네. 음, Dartmouth College 해볼까요?
어, 지금 막, <laughs> 지금 막 생각하려 하시는 건가요?
아, 티났나요?
<laughs> 오케이. 네, 오늘 이제 Dartmouth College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오늘 저희가 이제 Dartmouth College의 어, 이제 좌니 먼저 학교에 대한 소개, 그리고 역사, 문화 이제 이야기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학교의 이제 admission process, deadline, 그 다음에 어떤 에세이 준비해야 되는지, 이 학교는 좀 준비할 게 많아요, 참고로. 네.
음.
그리고 이제 Dartmouth College의 이제 supplement 에세이 중에서 하나, 네, 이제 좌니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시작해 볼까요?
자, let's get it. Um, Dartmouth College. 이름부터가 이제 칼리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학교입니다.
음.
Liberal Arts main school이고요. Williams College, 뭐 다른 그런 어, 뭐 Amherst도 있고 그렇게 Liberal Arts로 아예 정해진 학교는 아닌데요.
음.
크게는 그런 학교 Liberal Arts랑 큰 university 사이 어디가 있는 대학교인 것 같습니다.
음.
어, 크게는 어, 아이비 대학교고요.
네.
근데 조금 다른 아이비랑 다른 게 조금 nerd한 아이비 학교입니다.
아이비 학교 안에서 조금 랭킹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하죠.
그것도 그렇고 크게는 이제 다른 아이비에 비해서 조금 인기가 조금 떨어지는 학교입니다.
음. 음.
다른 뭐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뭐 콜롬비아, 유펜 크게는 다 인지도가 높고요.
음.
뭐 코넬, 브라운까지도 나름 괜찮은데 어, 저의 견해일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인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이기도?
네, 좀 조심스럽게 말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음.
크게는 다트머스가요, 굉장히 다른 학교, 다른 그 아이비 일곱 개 아이비 대학교에 좀 지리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어요.
맞아요.
뉴햄셔 꼭대기에 있는데 물론 대부분 아이비가 이제 뉴 잉글랜드 주에 있기 때문에 좀 추워요.
음. 음.
근데 이 학교는 더 추워요. 뉴햄셔 해노버에 있기 때문에 거의 겨울에 이제 많이 춥고 좀 외롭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 색깔도 좀 더 creativity를 원하고 좋게 말하면 굉장히 특이하고 독창적이면서 independent하고 자기 주관이 강하고 색깔이 강한 그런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지향하고 지지하는 이제 그런 어, education environment를 제공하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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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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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색깔은 녹색이고요. 녹색 하면은 무슨 생각 나요? 학교 색깔이 녹색인데.
학교 생각? 아, 뭐 이렇게 뭔가 자연 친화적일 것 같은 느낌?
맞습니다. Green green 해가지고요.
음.
크게는 그런 경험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런 거기에 학교에 있는 위치도 그렇고 크게는 어, 그 색깔에 맞춰서 네, 이제
크게는 많이 쓰시네요.
네, 아 이게 습관이 돼서 편집자가 잘 해주고 있는데 이미 제 이제 무의식으로 들어와서
네.
주의하겠습니다.
아, 괜찮, 괜찮습니다. 자유입니다. 말하는 건.
네.
네.
Um, Dartmouth College. 크게는 칼리지이기 때문에 프로그램 offering이 뭐 당연히 큰 university보다 많이 없는데요.
음,
그나마 이제 많이 이제 선호하는 이제 학과가 Computer Science, 뭐 Biology일 수도 있고요.
음,
어, 그런 아트 쪽인 그런 메이저도 되게 어, 유명하고요. Humanities도 강하고 대학원으로 가게 되면은 business school, Tuck School입니다.
음. 덕, 야.
Tuck business school이고요. 어, medicine 유명하죠. Medical school. 그렇기 때문에 Grey Anatomy 그 혹시 드라마 보셨으면요.
음.
거기에 나오는 메인 주인공이 다트머스에서 거기서 이제 엠디를 따서 그렇게 이제 하는 내용으로 전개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천구백팔십이 년? 거의.
아, 천구백팔십이 년 뭐 그쯤에 나름 사건이 있었는데요. 뭐 좋은 사건인데 그 애플이 처음에 그 personal computer 맥킨토시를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서 처음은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맥킨토시 프로젝트라는 그런 거 이름 안, 안에서 이제 맥, 그 다트머스랑 같이 어떻게 보면은 은밀히 이렇게 같이 비투비가 돼서 그 학교에서 이제 그런 맥킨토시를 도입을 해서요.
음,
학생들이 이렇게 어, 그런 personal 컴퓨터를 접할 수 있었고 크게는 다트머스가 그런 제공을 이제 자, 어, 자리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애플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그런 맥킨토시 컴퓨터가 조금 더 이제 보편화 될 수 있게끔 마켓에 그런 역할을 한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음. 음, 오케이.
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그럼 이제 제가 그 다트머스의 그, 음, admiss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이디를 이제 택하고요. 그리고 이제 regular 같은 경우는 이제 어, regular decision. 그래서 이디 같은 경우는 어, 데드라인이 보통 이제 일월, 십일월 일 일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너무 이제 자주 얘기해서 입이 아픈데 십이월 중순에 이제 결과 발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regular decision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일월 이 일, 보통 일월 초죠. 일월 이 일까지 이제 제출을 해주시면은 그 결과 발표가 이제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이제 조금 있으면 결과 나오는 그 시기인데, 그렇게 이제 어, 그 timeline이 되고, 어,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음, 좀 설명할 게 많아요.
음.
일단은 그 어, Common App을 쓰셔야 되고요.
음.
에세이로서. 그리고 이제 Supplemental Essays가 있는데 어, 이게 보시기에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한 열세 개, 열네 개 정도 되는데 다행히도 다 쓰는 건 아니고요.
Wow.
일단은 이제 큰 뭐 덩어리라고 표현을 할까요? 좀 그 Supplemental Essays의 덩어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덩어리 같은 경우는 그냥 한 개 프롬프트가 있고 이거를 이제 무조건 답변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 이제 덩어리, 덩어리가 좀 <laughs> 이상하긴 한데 두 번째 같은 네네 두 번째 이제 그룹 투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이제 프롬프트가 두 개 있어요.
음. Grouping?
그래서 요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답변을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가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일곱 개 또 프롬프트가 있어요.
음.
그 프롬프트 안에서 또 한 개를 선택을 해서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총 세 개를 쓰시는 거죠. 이제 저 결과적으로는 세 개인데 좀 질문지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이 중에서 내가 좀 제일 이제 내가 재미있게 쓸 수 있는 그런 프롬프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물론 프롬프트는 이따가 좌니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겠지만 어, 프롬프트를 보시면은 아까 좌니 설명한 것처럼 학교가 굉장히 이런 어, 그런 뭐 creativity 이런 것 좀 강조하고 되게 nerdy한 거 이런 것들을 그렇게 나쁘게 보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질문도 그런 게 그냥 질문이 거의 없고 항상 어떤 이제 유명한 사람이 한 말들을 좀 인용해서 이런 이제 말을 했는데 넌 어때?
음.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우리 극작가 있죠.
맞아요.
영국의 극작가 이제 오스카 와일드 한가 한 말이 뭐가 있죠?
Be yourself.
Yeah.
제가 좋아하는 그 novelist 중에 한 명입니다.
음. 네네네.
네.
뭐 be yourself, everyone else is already taken.
머리 스타일도 저랑 좀 비슷해요.
<laughs> 맞아요.
제가 따라한 건 아닌데 어, 좀 찾아보시면 저보다 좀 길긴 한데 굉장히 wavy 하시면서 curvy 하십니다.
아, 어, 따라하셨, 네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 뭐 everyone else는 다 taken 됐는데 너는 어떤지 너에 대해서 introduce 해봐라.
네.
그냥 introduce yourself 할 수 있는 거를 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표현들을 인용해서 이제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what excites you, 너를 뭐 기쁘게 하는 거, 재밌게 하는 건 뭔지, 아니면은 너의 그런 nerdy한 모습을 뭐 celebrate 해라. 뭐 어떤 모습이 있는지 보여달라. 되게 제, 질문들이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에세이대로 치면은 좀 장락 같은 느낌이 있을 정도로 좀 특이한 질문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대부분의 질문들을 보시면은 이제 이제 좀 학생의 personal한 그런 성격적인 부분들을 많이 알려고 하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와서 이 질문들만 봐도 학교가 지향하는 방향이 어, 굉장히 좀 특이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잠깐 제가 좀 끼어들자면은 그 오스카 와일드가 한 말 중에 Be yourself, everyone is taken.
음, 음,
그게 굉장히 되게 이, 학, 이 학교의 어떻게 보면 그 culture에 아니면 학교가 지향하는 그런 philosophy를 핵심을 찍는 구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통 사람들이 대부분 저 말고 이제 뭐 어, 롤 모델일 수도 있고 나 외에 누군가 이제 닮고 싶은 존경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처럼 돼야지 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everyone is taken.
음, 음. 음.
네가 그렇게 되려고 하는 사람은 다 이미 다 이제 어, 임자가 있어.
음. 맞아.
아니면 이미 다 take가 됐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는 너가 너만 되면 돼.
음.
널 유지하면 돼. 다른 사람이 굳이 되지 말고 그냥 너 있는 그대로 유지하면 돼.
맞아요.
그 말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다트머스에서 이제 원하는 그런 학생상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구절을 준 다음에 introduce yourself라고 했기 때문에 너만의 좀 이제 독창적인 모습을 보여달라는 그런 프롬프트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네, 좀 학교 그런 프롬프트들이 좀 재밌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접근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optional materials가 좀 굉장히 재밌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학교들을 다뤄보면은 약간 유브이에이스러운 학교가 있고 그렇지 않은 학교가 있잖아요.
음. 음.
여기서 유브이에이스럽다라는 거는 아, 다 필요 없어. 그냥 우리가 준 프롬프트만 답변만 하고 이런 additional documents 다 필요 없어 라고 하는 학교가 있는데 어, 이 다트머스는 그거에 완전 반대입니다.
음.
어, 이제 아주 친절하게 어, 네가 분명히 이 Common App에 다 표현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랬을 때는 우리 이제 이메일도 괜찮고 팩스도 <laughs> 괜찮고 학교 이제 그 포털 사이트도 괜찮으니까 어딘가에 올려줘라고 아주 친절하게 명시를 해두고 있고, 이제 어, 받는 그런 document의 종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아트 포트폴리오 받고, 그 다음에 awards, awards 받았던 내용들, 아니면 뭐 챔피언십에서 이제 우승했던 사항들, 아니면은 네가 어떤 이벤트에 참여했다든지 뭐 굉장히 아주 어떻게 보면은 되게 부수적인 것까지도 원하면 다 이렇게 업로드하거나 볼 수 있게 이제 하는 그런 어 그런 공간을 이제 마련을 해줘서 학생들이 좀 자유롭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어 거기 학교에서 이제 명시하는 게 어 이런 lengthy paper는 받지 않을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최대한 한 장으로 압축해서 이런 거를 이제 올려줘라고 이제 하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이제 학생이랑 요거 이제 요 파트 준비할 때는 어 이제 한 장에 좀 깔끔하게 이제 abstract식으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또 링크를 활용해서 한다든지 요렇게 이제 하는 부분이 있고, 뭐 썰이긴 한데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준비할 때 이, 이 다트머스 대학교를 이디로 하는 학생들이랑은 어 상당히 준비할 게 좀 많다라는 네, 그런 이제 게 있습니다.
음. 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잔이 어, 이 많은 프롬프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Celebrate your nerdy side.
와우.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런 nerdy side를 어, 최대한 어, 뭐 축하해라 아니면 최대한 한번 말해보라 라는 건데요.
음, 음, 음,
그 오스카 와일드도 그렇고 딱 학교의 핵심을 딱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크게는 어떤 전공을 하든 어떤 경험이 있든 크게는 굉장히 artistic하면서 조금 똘끼 있는 특이한 뭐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뭐 rainbow 색깔 셔츠를 즐겨 입- 입는 수도 있고 굉장히 그런 만의 그런 그런 것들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대부분 이제 이 학교에서 원하는 그런 학교 상, 그 학생들 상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프롬프트를 만약에 고르실 경우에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뭐 그런 artistic이나 아니면 좀 그런 것들을 지향한다는 점에서 이런 프롬프트를 당연히 고르시는 게 현명하고요. 그렇지도 않은데 굳이 nerdy side 이, 이 프롬프트를 골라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 이렇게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 프롬프트를 고르신다는 거는 이제 제 이제 assume하는 게 이제 어, 대부분 이런 쪽이다, 학생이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프롬프트만큼 여러분들이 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셔도 돼요.
맞아, 맞아. 네네. 음.
크게는 word count 안에서 뭐 특이하진 내가 봤을 땐 특이하진 않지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특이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왜 지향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감정이 들고 난 자신감이 있고 이런 것들을 왜 하고 나한테 얼마큼 중요한지 가치가 있는지를 direct 하면서 되게 honest하게 나열하시면요.
음. 음.
그게 이제 당연히 학교한테 좋게 어필이 될 테니까요.
음.
여러분들이 참고 딴 데서는 좀 이렇게 포장하거나 좀 이렇게 약하게 이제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들을 여기서는 과감하지만 과감하고 당당하고 자신 있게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음. 저는 좀 nerdy한 편이죠.
어, 네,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 그런 분들은 이 프롬프트를 고르는 게 맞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나는 그냥 좀 평범하고 별로 이렇게 막 그런 nerdy한 부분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이 프롬프트를 골라서 곤란한 이제 내, 어, 상황에 이제 직면하지 마시고 다른 프롬프트들도 친절하게 이제 많잖아요.
음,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일곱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니까 다른 것도 충분히 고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오늘은 이제 그 Dartmouth, 다트머스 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좌니 이제 학교의 역사 그리고 문화 소개해 주셨고, 제가 이제 admission process 설명했고요. 그리고 이 많은 프롬프트 중에서 제일 재밌다고 생각한 이 nerdy한 파트에 대해서 쓰는 그 이제 프롬프트에 대해서 저희 좌니 마지막으로 이제 go over를 해주셨습니다.
음, 네.
어, 네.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요. 저희가 항상 좋아하는 대학교를 하다 보니까 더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제가 이거 이제 같이 하면서 느끼는 건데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고 좀 더 이렇게 조리 있게 이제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이 너무 훌쩍 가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적인 내용만 이렇게 드린다는 점 좀 아쉬운 점은 있는데 나름 매번 저는 이제 즐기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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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즐기는 만큼 보시는 분들도 즐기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른 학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Tschüss.
감사합니다. Bye.